룬테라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실험해보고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김득배의 카드 실험실, 카드의 달인 트페 친구 김득배입니다. 오늘 실험해볼 카드는 구금. 정확히 어떤 메커니즘으로 작동되는지 실험해보겠습니다. 일단 구금 카드를 살펴볼게요. 구금은 아군 하나가 전장에 있는 아무 유닛 하나를 구속하는 카드예요. 이 구속이 뭐냐면 아군 하나와 적 하나를 지정해서 지정한 아군이 사라질 때까지 적 하나를 제거하는 카드입니다. 근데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구금을 한 상태에서 또 구금을 하면 어떻게 될까? 구금을 한 상태에서 여명과 황혼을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 또 탐켄치의 절대미각과 타격하면 귀환하는 카타리나는 어떻게 되는 걸까? 득배가 실험해봤습니다. 현재 상황, 상대방의 드레이븐이 구금 카드를 이용해서 제 루시안을 구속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저도 구금 카드를 사용해서 루시안을 구속하고 있는 드레이븐을 구속해보겠습니다. 과연 루시안은 풀려날까요?
어둠을 몰아내.
풀려났습니다. 이미 누군가를 구속하고 있는 추종자가 또 구속을 당한다면 그 전에 구속한 추종자는 풀려납니다. 그렇다면 누군가를 구속하고 있는 상태에서 모든 키워드와 효과를 제거하는 침묵 효과를 사용한 뒤에 죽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키워드와 효과가 제거된 게 보이시죠? 여기서 큰뿔 동료가 죽는다면 구속되었던 드레이븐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너무 빨랐군.
구속되었던 드레이븐은 풀려나지 않고 그대로 사라졌습니다. 이번에는 구금과 영혼과 황혼을 사용해서 실험해보겠습니다. 현재 상황, 제 루시안이 상대방의 선봉대 구원자를 구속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아군을 하루살이 형태로 똑같이 복사하는 여명과 황혼을 사용해주겠습니다. 여명과 황혼으로 복사된 하루살이 루시안들도 선봉대 구원자를 구속하고 있는 형태로 소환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 하루살이 루시안들은 라운드가 종료되고 사라질 텐데요. 과연 사라지면서 구속되어 있던 선봉대 구원자는 여러 마리가 나올까요?
너무 빨랐군.
한 마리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선봉대 구원자가 풀려나는 순간 루시안이 가지고 있던 구속 효과가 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탐켄치와 카타리나를 이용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탐켄치는 라운드 시작 시에 턴의 절대미각 현상을 생성합니다. 절대미각이 뭐냐면 탐켄치가 적 유닛 하나를 선택하고 그 적이 탐켄치를 타격하면서 탐켄치에게 구속되는 카드예요. 그런데 카타리나는 타격하면 귀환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절대미각을 카타리나에게 사용한다면 카타리나는 구속될까요? 아니면 귀환될까요?
어서 들어와.
탐켄치의 체력만 까인 채 구속되지 않고 귀환합니다.
피바다를 만들어줘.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실험해보겠습니다. 제가 상대방을 구금한 상태에서 소멸 효과를 가진 해성낙하를 사용해보겠습니다. 소멸 효과는 해당 게임 자체에서 완전히 제거되는 효과입니다. 최후의 숨결 효과도 발동되지 않으면서 제거되기 때문에 구속 효과도 발동되지 않을 수가 있는데요. 과연 결과는? 선택한 추종자만 소멸되면서 구속되어 있던 적은 풀려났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구속은 추종자 하나당 상대방 유닛 하나만 살 수 있으며 그 상태에서 여명과 황혼으로 복사해도 구속 효과는 여러 번 발동되지 않고 한 번만 발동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또 구속하고 있는 추종자를 소멸시켜도 구속당했던 적은 풀려난다는 걸 알 수 있었으며 침묵 효과만 구속하고 있는 자와 구속당하고 있는 자를 한꺼번에 없앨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타리나와 탐켄치는 카타리나의 타격 시 귀환 효과가 우선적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탐켄치의 체력만 까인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긴 하지만 내가 해보긴 귀찮은 실험 주제가 있다면 댓글에 알려주세요. 김득배였습니다.